하나 둘
잽부터.
하나, 둘 맞춰서 할게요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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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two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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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앞손 가드 올리셔야 돼요. 가드 올리셔야 돼요. 가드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잠시만요. 네, 가드 올리실게요. 하고 팔꿈치 오므리고 다시 네, 그 자세로 한번 해보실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훅, 훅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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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마지막 두 바퀴 더 빠르게.
어퍼, 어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세 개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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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네, 수고하셨습니다.